네, 예민 주임님 안녕하세요. <laughs> 주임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예민 주임님과 함께 저희 5시리즈 시승기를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할 텐데요. 그냥 일반 5시리즈 아니죠. 저희가 오늘 시승할 차량은 어떤 차량이죠?
530i M 스포츠.
530i M 스포츠 모델을 한번 시승해 보도록 할 텐데 520이랑 530이랑 차이점이 있나요?
일단 제일 큰 차이가 출력 차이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뒷좌석의 편의성, 그리고 휠 디자인.
뭐 이런 것들 많이 차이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가장 큰 차이점은 후륜이냐 사륜이냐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왜 530 시승을 하냐? 지금 바깥을 한번 보시면 비가 옵니다. 이렇게 비 오는 날 사륜의 매력을 한껏 즐기기 위해서 오늘 530i 시승을 준비를 했고요. 530i 특히나 저희 BMW 차량 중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무슨 색깔?
카본 블랙.
맞습니다. 카본 블랙 색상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B광 김태현과 BMW 이예민의 좌충우돌 시승기 한번.
좌충우돌.
좌충우돌 시승기.
좌충우돌.
<laughs> 좌충우돌이에요? 네, 좌충우돌 시승기. 사고는 안 나겠죠?
아, 그럼요. 아, 그럼요.
<laughs> 자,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에 탑승을 했는데 가장 많이들 물어보시는 게 사실 가장 쉬운데 좀 복잡해 하시는 게 바로 휴대폰 연동. 애플 카플레이라든지 안드로이드 오토 연동인데 제가 지금부터 어떻게 하는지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메뉴 버튼 눌러주시고요. 여기 쭉 내리다 보면 안드로이드 오토 카플레이 있는데 저는 카플레이니까 눌러주시고, 여기 보면은 저희가 너무 많이 시승차라서 연결을 해놔서 많아요. 자, 제거 하나 하고 이런 식으로 많은 것들이 나옵니다. 여기 기기 검색 중 나오시죠? 그러면 휴대폰에 들어가셔서 이렇게 블루투스를 켜주시면은 이제 검색이 됩니다. 여기 아이폰 1로 검색이 되었고요. 여기 이제 확인 눌러주시고 계속 <clears throat> 네 눌러주시면은 자동으로 이제 페어링이 되게 됩니다. 여기 지금 뜨신 것처럼 페어링 눌러주시고 허용 기다리시면은 연결. 자, 정상적으로 블루투스 연결이 되었고요. 이렇게 깔끔하게 바로 연결이 되면서 노래까지도 바로 자동으로 <laughs> 재생이 되네요. 그렇지만 저희는 킹작권을 위해서 노래는 끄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한번 연결을 하게 됐고요. 제가 조금 이따가 스피커 사운드를 들려드리고 싶은데 지금 530이라고 했는데 뭐가 조금 달라요. 다른 점이 뭐가 있는지 예민주임님은 딱 눈치채셨나요?
원래 제가 알기로 530i가 interaction bar라고 해서 이제 ambient light high 버전이 들어가야 되는데
네. 오, 잘 알고 계시네요.
지금 ambient light는 빠지고 대신에 이제 스피커가 바워스 앤 윌킨스가 들어갔거든요.
네, 맞습니다. 지금 바워스 앤 윌킨슨으로 이제 스피커가 들어갔고, 원래는 어떤 스피커가 들어가죠?
하만카돈 스피커입니다.
맞습니다. 하만카돈으로 들어가는데 저희가 잠깐 이제 옵션 교체로 인터랙션 바가 빠지면서 우리 바워스 앤 윌킨슨으로 저희 스피커가 변경이 되고, 가격은 얼마가 상승했죠?
약 20만원 정도.
20만 원.
20만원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옵션 변경 모델들도 있으니까 이런 거 관련해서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저 B광 김태현이나 아니면 BMW 이예민에게 연락 주시면 저희가 여러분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예민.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한번 좌충우돌 시승기 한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출발하겠습니다.
네.
네. 일단은 그걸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저희가 이제 신형 5 시리즈로 변경이 되면서 썬루프 같은 경우에 열리는 루프가 아니라 여기 글라스 루프로 되어 있거든요. 네, 맞아요. 뒤에서 앞으로 열리게끔 바뀌어 있습니다. 개방감을 위해서 뒤에서 앞으로 열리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기존의 모델들보다도 훨씬 더 좋은 개방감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생각보다 날이 좀 많이 추워졌어요. 되게 쌀쌀해져서 저희가 열선과 히터 켜놨는데 지금 보시면은 핸들 열선과 시트 열선 저희 어디서 켜죠?
다 이제 이 모니터를 통해서 지금 조정되고 있습니다.
네, 이 모니터를 통해서 조절을 하는데 여기 아래 보시면 요 버튼 눌러주시면 여기 핸들 열선, 시트 열선 3단계 조절 가능하고요. 조수석 또한 마찬가지로 시트 그림을 눌러주시면 조절이 가능합니다.
너무 따뜻해요.
너무 최고예요. 저희 BMW 차량이 따뜻해지는 게 순식간에 딱 좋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자, 오늘 한번 비가 본격적으로 많이 와가지고 사실은 저희가 비 안 올 때 찍을까 하다가 이 비 올 때 우리 BMW 안정감을 보여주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한번 찍게 되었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자, 이제 저희는 제가 주로 가는 시승 코스인 동탄 쪽으로 한번 가고 있는데요. 이 동탄 코스 예민주임님 시승 한번 해보셨어요?
예, 예. 저는 여기만 사용하죠.
아, 그쵸. 여기가 사실 정식 코스가 아닌데 이 코스만 사용하신다.
네. 네.
이 코스의 매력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일단 신호가 없어서 고객님들이 주행을 할 때 좀 뭔가 달리고 싶은 고객님도 있으실 거고, 시승차를 타시면서
네. 네네. 네. 네.
그런 부분을 봤을 때 일단 달릴 수 있고, 다시 돌아올 때 그때 이제 구간 단속이 있거든요.
네. 네.
주임님도 아시다시피 그때 이제 BMW의 이제 그 크루즈 컨트롤 경험을 할 수 있으니까 그 두 가지를 이제 만족시키는 좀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저는.
맞아요, 맞아요. 네. 그쵸. 뛰어난 크루즈 컨트롤. 네. 맞습니다. 아무래도 요게 길이 너무 잘 나온 길이에요. 진짜 이 길은 뭐 다들 아름아름으로 해서 이 코스를 가기는 하는데 이 코스를 주로 많이 타는 거는 진짜 저거든요.
네.
시승 시간 조금 오래 걸린다 하더라도 일정 되고 충분히 주행 가능하면 전 무조건 이 코스를 탑니다. 이 코스를 가야지 진짜 저희 BMW 매력을 다 느끼실 수가 있고, 제가 그전 영상에서도 말했는지 모르겠는데 많은 분들이 항상 저희 BMW 차량 특히 이 코스에서 시승하시면서 말씀하시는 게 벌써 이 정도의 속도예요?
어허. 맞습니다.
오, 이 정도 속도 아닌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잘 나가요?
맞아요, 맞아요.
요런 얘기를 많이 하십니다.
어, 저도 느껴요.
지금 같은 경우에도 뻥 뚫려 있지만 안전을 위해서 과속은 전혀 하지 않고 한번 주행을 해보고 있고요.
네네. 아, 네네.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비가 나름 많이 오고 많이 슬립이 나는 구간이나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비 항상 노면에 젖어 있을 때 운전 조심하셔야 되는데, 저희 BMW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후륜도 충분히 안전하고요.
네.
지금 보고 계신 4륜 같은 경우에 조금 더 안전하게 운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저는 적극적으로 저희 BMW 차량 추천드립니다.
출력에 있어서 이제 520하고 530하고 좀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주임님?
느껴지죠. 충분히 느껴지죠.
느껴져요?
이제 520을 시승을 해보고 530을 시승을 해보면 훨씬 더 와, 잘 나간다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고요. 이게 사실은 솔직하게 말씀을 드려서 520이랑 530이랑 둘 다 같은 엔진이에요.
네네.
같은 엔진인데 왜 출력이 다른지 아세요?
세팅 값이 달라서?
그쵸. 520이랑 530이랑 세팅값 자체를 아예 다르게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530에서 조금 더 fun driving을 제대로 즐기실 수 있는 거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음, 네네.
저희가 차량 같은 경우에 기본적으로 차선 이탈 방지라든지 이런 기능들이 다 켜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도 운행하실 때도 걱정을 조금 더 내려놔도 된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렇습니까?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이제 카메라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변경이 가능하죠. 컨텐츠 같은 경우에도 제가 많이 좋아하는 AR 카메라, AR 카메라로도 변경이 가능합니다.
네네. 어, 음, 네.
이렇게 변경이 들어가고요. 요 AR 카메라 어디 있는지 아세요?
글쎄요. 제가 그걸, 그러게요.
<laughs> 보시면 요 안쪽에 보시면은 렌즈가 있어요.
네.
요 안쪽에 렌즈로 저희 AR 카메라가 촬영이 되고 있습니다.
진짜요? 어, 이 카메라에 그러면은, 말씀 중에 죄송하지만, 이 카메라의 장점이 뭐가 있을까요, 주임님?
네네. 요 카메라의 장점 같은 경우에 사실 뭐 요거는 case by case죠. 뭐 사실 계기판만 보고 주행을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아요. 저희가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기 때문에 사실 계기판을 볼 필요가 없는데, 많이 계기판이 익숙하신 분들은 이제 초보 운전자분들 같은 경우 계기판만 보다가 앞에 상황을 놓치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네. 네. 네. 네네.
그런 상황에도 대비할 수 있는 게 이 AR 카메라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AR 카메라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여기에 이제 가상현실로, 증강현실로 띄워주는 내비까지도 보기가 편한 거죠, 훨씬.
아, 네네. 아, 진짜요?
네, 그리고 지금 뒤에 차량이 없어요. 지금 보시면은 자, 이렇게 막 벗어나려고 할 경우에 띠리링 하면서 들어갑니다, 차량이.
네네.
지금 AR 카메라 여기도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자, 살짝 벗어나면은 요런 식으로 차선 유지가 켜지면서 오른쪽 위험하다 바로 알려줍니다.
어, 어허. 음, 음.
요런 진짜 차선 유지라든지 이런 기능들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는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이 운전에 집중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주임님, 여기서 방향지시등을 지금같이 켰을 때 그 간섭이 없을까요?
네. 간섭이 없다는 게 어떤 말씀이실까요?
핸들에 있어서 지금 분명히 경고음도 나오고 핸들에 이제 진동도 왔을 텐데 그 경보가.
<clears throat> 네. 네.
아, 말씀하시는 게 이제 차선 변경을 들어갈 때 이제 조향 간섭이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 요거 말씀이신 것 같은데, 당연하게도 차선 변경을 켜면은, 깜빡이를 켜면은 조향 간섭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네. 네. 아, 그럼 무조건 이제 아, 네네.
왜냐면은 깜빡이를 켰기 때문인 거죠. 나는 지금 차선을 변경할 거야 하는데 이 차량이 강제로 밀어 넣으면은 안 되니까.
어떻습니까? 짧게 시승해 보셨는데 뭐 주행감이라든지 착좌감이라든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착좌감이나 주행감 솔직히 말해 뭐하나 싶을 정도예요. 제가 그전 영상에서도 꾸준하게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이번 신형 5 시리즈 같은 경우에 호불호가 나름 좀 많이 갈렸어요.
어떤 면에서요? 주임님?
간단하게 말씀드려서 예전 저희 BMW의 하드하고 sheer driving을 좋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5 시리즈 같지 않다, BMW 같지 않다 하면서 살짝 싫어하셨던 분들도 계시고, 저희 처음으로 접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BMW 제가 들었던 것만큼 BMW 같지 않게 부드럽네요 라는 거를 많이 강조를 해주셨어요.
네. 음. 어.
그만큼 승차감이라든지 이런 면에서 조금 더 편한 드라이빙을 가져갈 수 있는 차량이 지금 현재 바뀐 5 시리즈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아. 자, 시동 한번 먼저 걸어보겠습니다.
네.
시동 버튼 여기 있고요.
네.
여기 없고 여기 있습니다.
네, 맞아요. 이거 많이들 헷갈려 하세요.
시동을 걸었는데 일단은 시동 건 느낌이 별로 없어요. 이게 상당히 정숙함을 느낄 수 있는 이제 대목인 거고, 한번 주행해 보겠습니다.
네. 예민주임님 평소에 운전이 좀 하드하신 편인가요? 아니면 소프트하신 편인가요?
저는 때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좀 근데 이제 좀 따지자면 조금 약간 하드하게, 예, BMW가 추구하는 쪽에.
조금 하드하게. 네. 제가 듣기로 어휴 <laughs> 어휴 어휴.
지금 여기서 유턴이죠?
<laughs> 아니요, 여기서 좌회전이죠.
좌회전.
네, 좌회전, 좌회전. 1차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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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차선.
네. 야, 차가 잘 나가서,
와, 불안한데요. <laughs> 불안한데요. 네.
너무 좋다.
제가 듣기로는 예민주임님이 지금 340i를 노리신다는 소문이.
네. 이 차를 사시는 이제 고객님들이 저처럼 이 BMW가 추구하는 이제 운전의 재미, 그 부분을 좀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네.
그래서 저처럼 이제 달리는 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죠.
네.
네. 그래서 저는 일단 좀 6기통에 380마력 정도 되는 차를 선호하긴 해요.
네. 네네네.
근데 지금 저희가 산 차는 이제 530i라는 모델이고, 이 모델이 제가 생각했을 때는 520 같이 이제 편안한 세단을 타고 싶은데 520에 이제 조금 부족한 출력을 대신해 줄 수 있지 않나.
네.
530이라는 아이라는 모델이.
조금 더 강력한 출력과 함께 사륜에서 오는 안정감을 원하시는 분들은 530i 추천을 드리고 있고, 이 5 시리즈 엔트리급인데 사실상 엔트리지만 끝판왕을 또 누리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 520i, 그 중에서도 M 스포츠 패키지를 추천을 드리고 있죠.
네. 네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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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30이 제가 알기로 이제 258마력인가 정도 될 거예요.
네네.
그 마력이라면 일상 주행에 있어서 전혀 부족함이 없거든요.
네, 맞습니다.
안 그렇습니까, 주임님? 네.
사실 저는 개인적인 생각인데 우리나라에서는 2000cc면 충분하다, 차고도 넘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는 합니다.
네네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우리나라에서 진짜 막 뭐 아우토반처럼 쭉 뻗어 있는 길이 그렇게 흔하지는 않거든요.
신호도 많고요.
예, 신호도 많고 하다 보니까 2000cc로도 충분히 우리나라에서 fun driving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520 모델도 그렇고 530 모델도 그렇고 똑같이 2000cc급 차량이기 때문에 세금 면에서도 유리하시고 충분히 즐기실 수 있는 차량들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그러네요. 좋은 지적이네요. 역시 저희 사수님이거든요. 김태현 주임이.
<laughs> 네.
근데 정말 차량에 대한 지식도 많고, 물론 일도 잘하시지만, 이제 저희 영업사원들은 차를 일단 잘 아는 게 기본적인 소양이거든요.
네. 네네네.
그 부분이 이제 바로 이제 김태현 주임님이 그게 완전 이제 이거다.
저 근데 이거 할 말이 있어요.
네, 네, 네네.
제가 이제 나름 이제 잡무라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거에 익숙을 하다 보니까 예민 주임님 맨날 제 옆자리시거든요.
<laughs> 아, 네, 네네.
옆자리 이러고 있다가 가만히 제가 이제 뭐 일하고 있거나 하면 옆에 쓰고 와서 주임님 이거 어떡해요? 하면서 이렇게 오는데 가끔 가끔 깜짝 놀랍니다.
아, 아유, 본격적으로.
자, 순식간에 이제 스포츠로 한번 바꾸셨고요.
주임님께서는 아직 스포츠 모드를 세팅 안 하셨죠?
안 했었죠?
제가 이번에 확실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컴포트로. 소리가 확 달라지죠.
지금 2단, 3단, 4단.
자, 앞에 80, 카메라 있고요.
이렇게 카메라에서 약간 줄여주고. 어허, 구간 단속이네요. 여기서 그러면 잠깐 스포츠 모드를 좀 내려놓고 저희 욕심을 좀 비워놓고 지금 네.
네. 네. 이 친구가 알아서 이제 차간 거리라든지 이런 거를 다 조절을 하게 되는 거고요. 이 BMW에 들어가는 반자율 주행 같은 경우에 물론 이제 시리즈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기는 하지만 이제 뭐 대부분 지금 보고 계신 5 시리즈라든지 3 시리즈라든지 이런 차량들에 들어가는 반자율 주행 같은 경우에는 모든 지금 현존하는 모든 반자율이 거의 다 들어갔다고 보시면 돼요.
네. 네.
여기에서 이제 빠져 있는 거는 대부분 이제 차선 변경 어시스턴트인데 저희가 실제로 한번 몇 번 써봤어요.
네.
써봤는데 우리나라에선 좀 안 맞지 않나. 해외에서는 차선 변경 어시스턴트가 되게 유용해요. 해외 같은 경우에 차간 거리가 되게 벌어져 있거든요.
네네네. 예, 예, 예.
그렇다 보니까 이제 차선 변경 어시스턴트가 들어가면 얘가 뒤에 있는 차가 멀구나, 내가 들어가도 될 것 같아 하고 들어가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간격이 좁다 보니까 따닥따닥이다 보니까 이 친구가 못 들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
그래서 차선 변경 어시스턴트를 제외한 모든 반자율주행 모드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좀 편안하게 차량 운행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음. 진짜 편하네요. 네네. 네.
일단 이 크루즈의 가장 큰 장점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네.
물론 뭐 브레이크 페달에 발을 대고 있어야 되지만 계속 제가 안 밟고 안 밟고 주행이 가능하니까 그게 부분이 편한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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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적 피로도가 확 줄어드니까 확실히 좋죠.
네. 네네.
저희도 이제 뭐 가끔씩 서울이라든지 이런 데 이제 고객님들 만나러 시승하러 가면은 이제 차가 막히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네, 맞아요. 네, 그렇죠.
제가 정확히 그 지명을 잘 기억하지는 못하는데 저희 국산차 브랜드 있잖아요.
네네.
그거랑 거기 같이 있는 그 건물주 거기가 양재인가요?
어, 어,
그쪽에 너무 막혀가지고, 예, 거기 너무 막혀서 항상 크루즈 켜고 가야 돼요.
어, 맞아요. 양재 꽃시장인데.
거기 계속 발들을 이제 들었다 뗐다 들었다 뗐다 들었다 뗐다 하다 보니까 발목 피로도가 너무 많은데, 이런 식으로 반자율 주행을 한번 켜주시게 되면은 그런 일이 없다 보니까 피로도도 훨씬 더 줄어들고, 이렇게 내부에서 봤을 때 ambient light도 이렇게 이쁘게 잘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어. 태연 박사님, 근데 여기서 지금 이 네모난 박스가 지금 앞에 차를 지금 타겟으로 하고 쫓아가고 있는데, 이거 저희 이제 국산차 같은 경우는 이런 기능은 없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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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없죠. 이렇게 아무래도 이게 AR 카메라의 장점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네.
내가 지금 앞차와의 간격을 인식을 하고 있는지, 얼마나 잘 인식을 하고 있고 내 앞차가 어떤 차량인지를 인식을 하는 거를 시각화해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실제 주행하실 때 안 해보신 분들은 되게 불안감이 많아요.
네. 어, 그거까지.
저 같은 경우도 처음에 되게 불안감 많았거든요.
네네.
반자율 주행 안 써봤으니까 얘 앞차 인식 잘하고 있는 건가? 아닌가?
네네네.
불안불안하실 텐데 요 기능 AR 카메라를 켜놓으면은 내가 지금 이 차량이 내 530이 지금 앞에 있는 차량 인식하고 있어를 시각화해서 보여주기 때문에 불안감을 조금 더 덜어주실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 음, 오, 어, 진짜. 어,
자, 그리고 이제 한번 바우스 앤 윌킨스 사운드도 한번 들어봐야죠.
어, 네. 네, 그럼요.
이제 비 오는 날이니까 감성 있게 발라드를 한번 틀어볼게요. 자, 그리고 제스처 컨트롤이 들어갔기 때문에 제스처에 따라서 볼륨도 키워지고요.
어, 어,
우리의 사랑 끝내는 게 난 너무 무섭지.
어허,
저희 이거 음향 설정도 다 가능하거든요.
어, 어허, 네, 어, 네,
보면은 음향에 들어가셔서 설정해서 이제 서라운드 강도 조절도 다 가능하시고, 이제 고음이라든지 저음 조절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네,
여기에서 이제 밸런스 fader도 조절이 가능한데, 요게 어떤 느낌인지 제가 한번 영상 지금 노래 틀어서 보여드릴게요.
어허.
코너링 속도가 생각보다 빠르신데요?
저 지금 코너 60으로 돌고 있거든요?
천천히 도세요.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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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와,
아, 나 불안해.
이게 운전자는 전혀 불안함이 없어요. 이게 BMW다.
아, 근데 원래 저도 불안해하지 않거든요. 저 예민주임님이 운전하는 차를 처음 타봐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살짝 불안한데, 지금 이게 기본적인 모드 사양이거든요.
네.
볼륨을 살짝 키워놓고, 자, 밸런스를 조절하면은 왼쪽 오른쪽에서만 스피커가 들리게 됩니다.
원망인 거겠지. 그때의 말들도 고백들도 영원한 거라며
어, 어허. 어,
요런 것도 가능하고요.
서로의
네.
fader를 통해서 앞에서만,
오, 어허.
뒤에서만, 이게 영상이 잘 담길지는 모르겠는데 이런 식으로 조절이 가능하고, 이제 만약에
음, 네.
뒷좌석에 자제분이 계시고 자고 있다 그럴 경우에는 이렇게 노래 틀고 이렇게 터치로도 돼요.
네네. 네. 앞에서. 오, 나한테만 들리게.
앞에서만.
오, 좋은데요? 확실히 달라요.
이런 식으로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조금 더 편안하게 시승이 가능하다, 사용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이렇게 해서 조금 간단하게 시승을 한번 쫙 해보고 있는데요.
네.
주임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실 저희가 경쟁 차량이 E클래스잖아요.
네네. 네, 그렇죠.
E클래스에 비해서 저희 차량이 좋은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일단 저는 벤츠를 안 좋아해요.
자, 아무래도 저희 이제 5 시리즈의 경쟁 작품이라 하면은 벤츠의 이제 E클래스 같은 경우가 있을 텐데, E클래스 대비해서 저희 차량이 좋은 점은 추가적으로 옵션을 사실 필요가 없어요.
음. 어어어.
기본적인 옵션으로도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따로 옵션을 구매하실 필요가 없고, 벤츠, 그쵸, 옵션이 통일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허. 차가 빨리 나오겠네요? 어허.
거기에다가 이제 벤츠 같은 경우에는 뭐 사실 광고 많이 했잖아요. 여기 이제 뭐 하이퍼 스크린도 있고 뭐 있고 하는데, 사실 매번 운전하는 내내 옆에 조수석에 누가 타 있는 것도 아니고 그 하이퍼 스크린 운전자는 설정도 못 하는데 그게 굳이 있어야 되나 싶어요, 저는.
네. 음. 음.
거기에다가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는 제가 그전 영상에도 말했었던 것 같기는 한데, 이제 벤츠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핸들 도어 캐치가 팝업식으로 나와요.
네네. 예. 네.
팝업식으로 나오는데 이게 솔직히 어떻게 보면은 좋아요.
네.
이뻐 보여요.
네.
근데 우리나라 기후엔 잘 안 맞지 않나. 여러분도 이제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T자 전기차 유명한 곳도 있고 뭐 메르세데스도 있고 팝업 형태가 외국에서 운행을 하는데, 겨울에 아침에 서리 끼고 녹았던 눈이 얼고 하면서 그 팝업이 잘 안 나오는 경우가 있는 거 많이 겪으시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 저 기사로 봤어요.
네, 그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팝업이 보기에는 이쁘나 실생활에서는 많이 안 좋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예.
네, 그런 점들에 대해서 저희 BMW가 훨씬 더 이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네네.
거기에다가 이제 도어 캐치 같은 경우에도 예전처럼 이제 뭐 볼록 튀어나온 것이 아닌 저희는 약간 히든식으로 아래쪽으로 들어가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예전만큼 저희 이제 스크래치 많이 나는 경우도 있었잖아요.
음.
도어 캐치 안에 손 넣으면서.
그렇죠. 그렇죠.
그런 경우 저희가 원래 출고하면서 저랑 예민주임 같은 경우에는 PPF 발라드리잖아요.
그렇죠. 기본이죠.
그렇게 PPF 발라드려서 예방을 하는데 그게 히든으로 아래쪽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그런 경우도 이제 훨씬 덜해지지 않았나.
네. 요렇게, 요렇게.
네, 그쵸.
아, 일단은 이제 시내에 들어오면서 좀 이제 착좌감에 좀 집중을 하고 있었거든요.
네. 네.
이 시트가 530i는 메리노 최상급 양가죽 이 3박자가 저를 완전히 이제 흡족을 시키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근데 궁금한 게 메리노 최상급 양가죽이면 다 똑같은 말 아니에요?
그렇긴 해요. 네. 아니, 어떻게든 팔고 싶습니다. 530i. 네, 이 열정.
<laughs> 예민 주임, 김태현 주임, 저희 정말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저희 열정 넘치거든요.
네. 네. 네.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저희 열정 넘치는 만큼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자, <laughs> 이렇게 해서 가고 있고요.
일단은 530i 전혀 안 답답해요.
네.
네.
사실 저도 지금 뭐 자세가 비록 영상을 찍기 위해서 좀 삐뚤어지게 앉아 있거든요.
네네.
삐뚤어지게 앉아 있는데도 지금도 이렇게 막 흔들리는데 그렇게 막 불편하지 않아요. 심지어 지금 세팅이 어떤 세팅이냐?
네.
스포츠 세팅입니다.
스포츠예요. 네. 요철도
스포츠 세팅인데도 요 정도로 요철들도 잘 잡아주고 지금도 어우야.
순식간에 그냥, 네.
네, 많이 스포티 하시네요. <laughs> 네.
많이 스포티, 네, 그쵸. BMW 오너의 자격은 스포티함에 있습니다. BMW는 벤츠처럼 아니.
아, 오늘 예민 주임님이 참 의욕이 많이 넘치시는데 이렇게 의욕 넘치는 이예민 주임님 통해서 구매하시면은 저희 추가적으로 좋은 혜택도 뭐가 나가고 있죠?
아시아 최고의 할인 제가 보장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주임님, 이 아까 말씀하신 530i 이번 저희가 타고 있는 시승차는 이제 interaction bar high 버전이 빠졌어요.
그래서 네. <coughs> 네네. 네네. 네. 네.
이 부분은 좀 주임님께서는 이제 바워스 앤 윌킨스 스피커 대신에
네.
지금 interaction bar로 이제 만족을 하시는 건지, ambient light, 네.
Ambient light가 좋은지 interaction bar가 좋은지, 사실 요거는 제가 딱 이렇다 저렇다 라고 말씀을 드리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네. 개인 취향인가요?
약간 개인의 취향이거든요.
네.
저 같은 경우는 실제로 이제 최근에 출고한 고객님께서 이 interaction bar 빠진 모델을 오히려 좋아하셨어요.
네. 예.
왜냐면 스피커를 조금 더 중요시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바우스 앤 윌킨슨이 들어간 모델을 더 좋아하시고요.
네.
내부 디자인을 조금 더 중요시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interaction bar 들어간 모델을 훨씬 더 좋아하십니다.
네네.
이렇기 때문에 취향의 차이가 있고, 지금 주로 들어오는 차량은 어찌됐든 interaction bar가 들어온 모델이 주된 모델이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만약에 바우스 앤 윌킨슨이 들어간 모델을 원하신다 하시면 좀 빠르게 연락 주시면은 제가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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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네네. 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런 식으로 surround view조차도 깔끔하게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너무 좋아요.
화질이 굉장히 좋네요.
그리고 제가 매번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듯이 저는 현재 이제 국산차를 운영을 하고 있고요.
네네.
국산차 제 거 어제도 같이 저희 부찌 먹으러 갔잖아요. 부대찌개 먹으러 가면서 보셨죠?
그렇죠.
제 거 surround view 왜곡 심한가요, 안 심한가요, 제 거?
심했죠.
근데 이거 왜곡 있나요, 없나요, 저희 차량?
없다고 봐야죠.
왜곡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만큼 왜곡이 없고 훨씬 좋은 차량이기 때문에 surround view라든지 이런 옵션들 다 빠지는 거 전혀 없이 다 들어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그냥 결정만 하세요.
네. 네네.
색상만 결정하시면 되고, 저는 개인적으로 솔직히 말해서 브라운 시트도 되게 예쁘긴 하거든요.
어허.
근데 전 이 블랙 시트가 더 예쁜 것 같아요.
저도 이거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저는 BMW는 블랙 시트입니다.
네, black and gray.
그렇습니다.
<laughs> 저 오늘 예민주인을 아무 말 대잔치를 보는 것 같기는 한데 <laughs>
아, 근데 블랙 시트가 예뻐요? 모카 시트가 예뻐요? 주임님.
저는 말씀드렸어요. 저는 블랙이 훨씬 더 낫다.
네.
왜냐면은 저는 솔직하게 말씀을 드려서 블랙 성애자예요.
왜죠? 네. 네. 네.
<laughs> 블랙 성애자고, M스포츠로 들어가시면 제가 많은 영상에서 계속 설명드렸듯이 이렇게 블랙으로 루프가 들어가는데 이 루프까지 이어진 느낌을 가져가시는 게 이 블랙 시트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거든요.
네. 네. 일체감을 준다.
그쵸? 요런 일체감까지도 가져가실 수 있는 블랙 시트 적극적으로 권장드립니다.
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BMW B광 김태현이랑
BMW 이예민
이렇게 저희 영상 시승기 영상 한번 찍게 됐고요. 저희 다음에도 좋은 영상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BMW 구매 문의는 어디라고요?
B광.
<laughs> BMW 이예민과 BMW B광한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